자, 이번 시간에는 <clears throat> 우리가 변형이라고 하는 그 부분에 대해서 한번 공부를 해보도록 하겠습니다. 변형. 영어로는 inflection이다 이렇게 말합니다. 변형, 변화형 이렇게 말할 수 있겠네요. 그죠? 변형, 변화형, 그죠? 그래서 우리가 중학교 1학년을 가면, 그죠? 바로 명사의 변화형을 공부합니다. 바로 단수일 때, 복수일 때, 그죠? 수에 따라서, 그죠? 또 인칭에 따라서, 또 격에 따라서, 그죠? 변화들이 일어나는 것을 우리는 볼 수가 있다, 그죠? 자, 이렇게 이제 우리가 그냥 문법책에서 이야기하는 것처럼 이렇게 무작위로 나열식으로 공부하는 것은, 그죠? 대단히 지루하고 또 우리가 얻어가는 것도 사실 없는 것이죠. 사실 이 변화형도 여러분들이 알다시피 이 중학교 1학년부터 중학교 3학년 때까지 변화형이 나오게 됩니다. 그죠? 중학교 1학년 명사의 변화형, 또 중학교 2학년의 동사의 무슨 그 3단 변화, 그 중학교 3학년에 무슨 관계대명사의 격변화라든지 아니면 또 그 형용사의 급에 관한 그런 변화들, 그죠? 그런 것들이 무려 몇 년에 걸쳐서 이게 나오게 됩니다. 그죠? 근데 그런 것들을 그렇게 이해하는 것은 문법을 방법론으로서 이해하는데 아무런 도움이 되지 못한다라고 하는 거죠. 그죠? 그리고 어떤 공부를 그냥 종합할 수 있는 능력을, 그죠? 갖지 못하고 그냥 어떤 과정 공부로 끝나게 되는 그런 한계를 자꾸만 만들어낸다 이런 말이에요. 따라서 우리는 변형이라고 하는 것을, 그죠? 어떻게 다뤄야 될지 한번 고민을 해보고 그것을 좀 쉽게, 그죠? 이해할 수 있는 그런 변화형에 대해서 한번 알아보자는 말입니다. 우리가 저번 시간에, 그죠? 일부의 공부에서 바로 이 팔품사라고 하는 것이, 그죠? 있고, 그 팔품사에는 어떤 형태가 변화하는 품사가 있고 또 형태가 변화하지 않는 그러한 품사가 있다라고 하는 것을 이미, 그죠? 한번 말씀드린 적이 있습니다. 팔품사를 한번 적어보면, 그죠? 감탄사다, 그죠? 감탄사. 이 감탄사라고 하는 것은 독립적으로 작용하는 것이기 때문에 다른 단어들과 관계를 맺지 않는다고 했습니다. 그죠? 그래서 우리는 무시하겠다, 그죠? 그 다음에 전치사다, 그죠?
이 전치사도 바로 어떤 형태 변화를 일으키지 않는, 그죠? 그런 형태의 바로 품사입니다. 자, 그리고 형용사가 있습니다. 형용사는 당연히, 그죠? 형태 변화가 일어납니다. 그리고 명사, 그죠? 명사는 대명사하고 같이 다루도록 이렇게 하겠습니다. 물론 대명사의 중요한 부분이 나오면 따로 하도록 하고요. 변화형에서는 동사, 부사. 부사는 또 형용사로, 그죠? 다뤄도 될 것 같습니다. 부사. 자, 그래서 그죠? 우리는 지금 접속사를 하나 넣으면 되겠다, 그죠? 접속사. 자, 그래서 여기에 지금 나와 있는 이 이제 품사가 8개인데, 이 품사들 중에 지금 이 형태가 변화하는 품사들이 바로 형용사와 명사, 대명사, 그 다음에 동사가 있다, 그죠? 나머지 접속사와 전치사는 형태 변화를 일으키지 않습니다. 자, 그러면 이런 것들이, 그죠? 어떠한 이 문법적인 성질에 의해서 형태 변화가 일어나는지 우리가 한번 알아보자 하는 거죠, 그죠? 자, 우리 형용사라고 하는 것은 먼저, 그죠? 급이라고 하는 성질에 의해서 형태 변화가 일어납니다. 그죠? 그래서 우리가 원급이다, 그죠? 원급. 우리가 good이라고 하는 거죠. 좋은이라고 할 때 good입니다, 그죠? 더 좋은 할 때는, 그죠? 형태 변화가 어떻게 됩니까? 베러, 그죠? 이렇게 했습니다, 그죠? 가장 좋은 하면, 그죠? 베스트. 이렇게 형태 변화가 일어난다라고 하는 겁니다. 자, 원급, 비교급, 최상급이라고 하는 이런 것 때문에, 그죠? 바로 형용사의 형태 변화가 일어나는 것을 우리는 볼 수 있습니다. 자, 그리고 명사라고 하는 것은, 그죠? 명사라고 하는 것은 성이라고 하는 거죠. 이미 우리 I love에서, 그죠? 다뤘습니다. 그 다음에 수라고 하는 것, 그 다음에 격이라고 하는 거, 그죠? 여기 하나를 더 첨가한다면, 그죠? 바로 인칭이라고 하는 것, 이런 것들에 의해서, 그죠? 바로 명사의 형태가 변화한다라고 하는 것. 우리가 성이라고 하는 것은 이제 뭐 무시해도 된다라고 영어에서는 그죠. 자, 수라고 하는 거죠. 단수일 때 그죠. 우리 book이 나오죠. 근데 우리가 복수가 되면 그죠. S를 붙여서 표현한다라고 하는 거죠. 그래서 뭐 two books 그죠. 이렇게 쓴다. 자, 격이라고 하는 거 그죠. 우리 대명사에서 I라고 하는 것은 주격인데 나로 쓰고죠. 소유격일 때는 my로 변화하고 그죠. 목적격일 때는 me로 변화하는 이런 변화형들을 우리는 볼 수 있습니다. 자, 인칭에 따라서 그죠? 1인칭이냐 2인칭이냐 그죠? 이런 거에 따라서 바로 단수냐 복수냐 이런 거에 따라서 그죠? 또 형태 변화가 일어나는 것을 우리는 볼 수 있습니다. 자, 우리는 동사 같은 경우는 그죠? 일단 먼저 그 주어의 그죠? 주어의 이 명사의 수와 인칭 그죠? 주어죠, 그죠? 동사 앞에 있는 주어입니다. 주어, 다시 말하면 이 명사의 수와 인칭에 따라서 우리 3인칭 단수일 때는, 단수 현재일 때는 s나 es를 붙여서 그죠? 동사의 변화형을 표시하고 있고, 자, 그 다음에 또 어떤 것들이 있냐면 그죠? 시제라고 하는 것으로 그죠? 시제. 우리 좀 전에 살펴봤던 것처럼 직설법의 12가지, 가정법의 3가지로 그죠? 이렇게 시제에 따라서 동사의 형태가 변화하고 있는 것, 그죠? 이런 거 볼 수 있다. 자, 그 다음에 우리 그 법이라고 하는 거죠. 어떤 동작을 어떻게 하냐라고 하는 거죠. 그래서 가정적으로 하냐 아니면 직설적으로 하냐 하는 그런 가정법, 직설법, 그죠? 이런 거에 따라서 또 동사가 변화한다라고 하는 것 우리는 그죠? 볼 수 있습니다. 자, 그 다음에 그죠? 태라고 하는 거, 수동태냐 능동태냐 그죠? 그래서 능동태일 때 또 수동태일 때 동사의 모양이 다른 변화형이 생긴다라는 걸 알 수 있습니다. 이거 이외에도 우리 to부정사 같은 경우도 그죠? 우리는 얼마든지 바로 이 동사의 변화형으로 다룰 수 있습니다. 또한 당연히 그죠? 분사 그죠? 현재 분사냐 과거 분사냐 하는 이런 것들도 바로 동사의 변화형으로 다룰 수가 있다. 그죠? 자, 우리가 이렇게 품사를 어떤 형태가 변화하는 것과 그렇지 않은 것, 그죠? 크게 두 가지로 이렇게 분류를 해서 바로 우리가 이 형태가 변화하는 거죠. 변화형들에 대해서 이렇게 대략적으로 그죠? 나열식으로 우리 문법책에 나오는 전체 부분에 그죠? 우리가 한꺼번에 다 적어봤습니다.
자, 이미 이 부분은 그죠? 이렇게 간략한 더 이제 구체적으로 하겠지만 우리 요런 그죠? 시제에 따라서 그죠? 어떤 동사가 현재형인가 과거형인가에 따라서 그죠? 바로 동사가 변합니다. 그죠? Like 같은 경우는 그죠? 현재는 똑같지만 과거형은 ed를 붙여서 표현하는 거죠. 그죠? 자, 직설법 같은 경우는 그죠? 그냥 우리 현재를 표현할 때 그냥 I like 이렇게 표현하지만 그죠? 가정법 같은 경우는 현재를 표현하기 위해서 I liked 그죠? 그래서 if I liked something 그죠? 그리고 우리 주절에서 그죠? 어떻게 표현합니까? 바로 가정법을 표현하기 위해서 과거 조동사를 쓰고 동사 원형을 쓴다는 말이에요. 이런 것들이 바로 동사의 변화형이다. 그죠? 수동태도 마찬가지고 이것도 마찬가지다 라고 하는 겁니다. 그래서 이제 우리는 앞으로 그죠? 이런 변화형에 대한 거죠. 이런 것들을 그죠? 품사를 크게 대분해서 큰 그림을 먼저 그리는 겁니다. 그죠? 그리고 이러한 구체적인 것들에 대해서 공부를 해나가도록 이렇게 하겠다라는 것이죠. 그죠? 그래서 우리가 먼저 그죠? 급한 동사부터 할 수도 있고 또는 명사부터 할 수도 있고 그죠? 그런 것들은 어떤 재량적인 것이고 그죠? 아니면 또 어떤 영어의 문장 아니면 문제풀이를 통해서 그죠? 할 수도 있고 여러 가지 방식이 있지만 우리가 이런 부분을 문법에 그죠? 우리 학교 교과 과정에서는 무려 3년에 걸쳐서 그죠? 이런 걸 하고 있다라고 하는 거죠. 그죠? 여기에서 이거 또 동사의 변화형 다 하는 거 아닙니다. 그것도 그죠? 여기서 뭐 하는데 그렇게 오랜 시간에 걸쳐서 나열식으로 한다라고 하는 것은 별로 의미가 있어 보이진 않는다. 그래서 우리는 이렇게 품사라고 하는 것을 형태가 변화하는 것과 변화하지 않는 것으로 나누어서 어떠한 문법적인 성질들이 바로 형태 변화를 일으키는 것인지 그죠? 라고 하는 쪽으로 이렇게 한번 나열을 살펴봤습니다. 따라서 우리는 이제 이런 것들이 앞으로 공부할 바로 대상이 되는 것이고 그죠? 우리가 앞으로 촬영할 그런 동영상들도 바로 이러한 내용들을 다루게 될 것이다 라고 하는 것을 여러분들이 또 눈치채게 되는 것이죠. 그래서 우리가 그죠? 이렇게 앞으로 공부를 해나가겠다 하는 것을 말씀을 드립니다. 자, 오늘은 이 부분을 이렇게 끝내도록 하겠습니다.